남양주교회 교회 여러분, 오늘은 구월 구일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성무일과를 저와 이재복 신부님이 함께합니다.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순서에 의해서 저녁 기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도서 백육십삼 쪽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여, 우리 입을 열어주소서.
우리가 주님을 찬미하리이다.
하느님, 우리를 어서 구원하소서.
주여, 우리를 빨리 도와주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은혜로운 빛이여,
하늘에 계시며 영원하신 성부의 찬란한 빛이여,
거룩하시고 복되시도다. 주 예수 그리스도여, 해 저무는 이때에 우리는 황혼 빛을 바라보며 주님께 찬양의 노래를 부르나이다. 하느님 성부 성자 성령이여, 주님은 언제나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시오니 생명을 주시는 하느님의 성자여, 온 세상으로부터 영광 받으소서. 오늘의 시편은 오십삼 편 하시겠습니다. 기도서 육백이십사 쪽입니다. 시편 오십삼 편입니다. 어리석은 자들 제 속으로 이르기를 하느님이 어디 있느냐 말들 하는데 그들은 모두 고약하고 부패하고 흉악한 자들, 착한 일 하는 사람 하나 없구나.
하느님, 하늘에서 세상 굽어보시며 혹시나 슬기로운 사람이 있는지, 하느님 찾는 자 혹시 있는지 두루 살피시지만
모두들 땅길 찾아 벗어나서 썩은 일에 마음 모두어 착한 일 하는 사람 하나도 없구나.
언제나 깨달으랴 저 악한들 떡 먹듯 나의 백성 집어삼키고 하느님은 부르지도 않는 자들이구나.
저 자들은 겁에 질려 소스리, 소스라치리라. 하느님께서 에워싼 자들의 뼈를 흩으시고 물리치시면 저들은 웃음거리가 되리라.
이스라엘의 구원이 시온에서 오기를 바라오니 잡혀간 당신 백성을 하느님께서 데려오실 때 야곱은 즐겁고 이스라엘은 기쁘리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성서 독서는 오늘 저를 위한 독서로서 루카복음 육 장 이십 절부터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께서 제자들을 바라보시며 말씀하셨다. 가난한 사람들아, 너희는 행복하다. 하느님 나라가 너희의 것이다. 지금 굶주린 사람들아, 너희는 행복하다. 너희가 배부르게 될 것이다. 지금 우는 사람들아, 너희는 행복하다. 너희가 웃게 될 것이다. 사람의 아들 때문에 사람들에게 미움을 사고 내어 쫓기고 욕을 먹고 누명을 쓰면 너희는 행복하다. 그럴 때에 너희는 기뻐하고 즐거워하여라. 하늘에서 너희가 받을 상이 클 것이다. 그들의 조상들도 예언자들을 그렇게 대하였다. 그러나 부요한 사람들아, 너희는 불행하다. 너희는 이미 받을 위로를 다 받았다. 지금 배불리 먹고 지내는 사람들아, 너희는 불행하다. 너희가 굶주릴 날이 올 것이다. 지금 웃고 지내는 사람들아, 너희는 불행하다. 너희가 슬퍼하며 울 날이 올 것이다. 모든 사람에게 칭찬을 받는 사람들아, 너희는 불행하다. 그들의 조상들도 거짓 예언자들을 그렇게 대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께 감사합니다.
생활과 묵상에 있는 삼십칠 쪽의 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어린 시절 크게 부유하지는 않았으나 밥 걱정은 않고 살던 제가 성서의 이 부분을 대할 때마다 느꼈던 감정은 불편함이었습니다. 밥 먹고 산다고 해서 심하게 악한 것은 안 하는 것 같은데 왜 불행하다 하시는지, 과연 굶주린 이들만 행복할 자격이 있는 것인지, 주님의 사랑과 관심을 온통 그 사람들에게 빼앗긴 것 같아 쓸쓸해지기도 했습니다. 철이 들자 비로소 그런 감정에서 벗어나 구절 묵상이 이끄는 대로 빚진 자의 마음을 갖게 된 것, 갖게 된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그 후에도 제가 이웃의 행복을 위해 헌신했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그저 일상에서 학력이나 재력, 건강이나 성품 등에서 저보다 연약한 사-, 이들을 존중하려 애쓰-, 애는 써왔다고 스스로를 위로합니다. 그마저도 그분에 대한 최소한의 도리 앞에서 면피라도 하려는 약삭빠른 행동이었는지도 모릅니다.
삶이 고단한 이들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주님께서는 하느님 나라의 완성을 위해 부유한 이들에게 약자들을 위한 희생을 숙제로 맡기셨고, 하느님 나라의 가치는 어떤 희생을 가르치더라도 붙잡아야 하는 것이라고 성서는 가르치고 있습니다. 땀 흘리는 청소부 아저씨들에게 가끔 냉커피나 타드리고 될 수 있으면 작고 힘든 가게 건물을 팔아주고 노숙인 재활을 돕는답시고 어찌다 빅이슈 재활 잡지를 사기도 하며 그저 그렇게 적당히 그 숙제를 풀어나간다는, 비록 지금 밥은 먹지만 언젠가는 불행한 사람으로 낙인 찍혀 우리가 소망하는 영원한 생명 나라의 문 앞에서 입장이 거절되지 않을까 두려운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이 땅에서 밥값 하도록 일상의 모퉁이마다 숨겨두신 선행실천의 자료들을 못 보거나 못 본 채 하여 마지막 날에 가슴치며 통곡하는 일이 없도록 오늘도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 독서 후 송가는 성모 마리아 송가하시겠습니다. 내 영혼이 주님을 찬양하오며 내 마음이 나를 구원하신 하느님을 기뻐합니다.
주님께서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으니 이제부터 온 백성이 나를 복되다 할 것입니다.
전능하신 분께서 내게 큰 일을 행하셨으니 주님의 이름 거룩하십니다.
주님을 두려워하는 이들에게는 대대로 구원의 자비를 베푸십니다.
주님께서 전능하신 팔을 펼치시어 마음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습니다.
권세 있는 자들을 그 자리에서 내치시고 보잘것없는 이들을 높이셨습니다.
굶주린 사람을 좋은 것으로 배불리시고 부유한 사람을 빈손으로 돌려보내셨습니다.
주님은 약속하신 자비를 기억하시어 주님의 종 이스라엘을 도우셨습니다.
주님께서 우리 조상들에게 약속하신 대로 아브라함과 그 후손에게 영원토록 자비를 베푸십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기도서 백육십육 쪽입니다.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시다. 나는 믿나이다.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 하늘과 땅의 창조주를 믿나이다. 하느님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성령으로 동정녀 마리아에게 잉태되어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 치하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묻히셨으며 죽음의 세계에 내려가시어 사흘 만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하느님 오른편에 앉아 계시며 사는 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다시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모든 성도의 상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몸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생명을 믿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이제 여기에
우리와 함께 하소서.
주님께서 가르치신 대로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온 세상이 아버지를 하느님으로 받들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듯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옵니다. 아멘. 주여, 우리에게 자비를 나타내시며
주님의 구원을 허락하소서.
주여, 모든 성직자들을 의롭게 하시어
주님의 백성을 기쁘게 하소서.
주여, 우리나라를 정의와 평화의 길로 인도하시고
안전과 번영을 누리게 하소서.
주여, 온 세상에 주님의 길을 알게 하시고
모든 나라가 주님의 구원을 깨닫게 하소서.
하느님, 우리 마음을 깨끗하게 하시어
주님의 성령이 우리를 떠나지 말게 하소서.
기도합시다. 주 하느님, 우리가 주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스스로 설 수 없음을 아시나이다. 비오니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항상 보호하시어 모든 유혹과 위험에서 구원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주 하느님, 정결한 마음과 올바른 판단과 의로운 행동이 다 주님께로부터 오나이다. 비오니 세상이 주지 못할 평화를 주님의 종들에게 주시고 우리가 주님의 계명을 한마음으로 순종하게 하소서.
또한 주님의 보호하심으로 모든 두려움에서 벗어나 평화와 안정 속에 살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살아있는 모든 이들의 생명이시며 믿는 이들의 빛이시며 일하는 이들의 힘이시며 죽은 이들의 안식이 되시는 하느님, 오늘 하루를 축복 가운데 지나게 하심을 감사하나이다. 겸손히 구하오니 오늘 밤에 우리를 보호하시고 안전하게 내일 아침을 맞이하게 하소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이제 대도를 드리는 시간입니다. 먼저 코로나 십구 극복을 위한 기도를 함께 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느님, 주님께서는 모든 사람을 위험과 고통으로부터 구원해 주시나이다. 비오니 우리 인류에게 지혜와 힘을 내리, 내리시어 온 세상이 코로나십구를 극복하고 온전함과 평화를 되찾게 하여 주소서. 감염된 모든 환자들을 돌보시어 건강을 회복하게 하시고 백신과 치료제가 속히 개발되어 바이러스를 물리치게 하소서. 코로나십구의 치료와 방역과 퇴치를 위해 힘쓰는 여러 사람들을 지켜주시고 그들의 손길을 통해 주님의 사랑이 드러나게 하소서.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많은 이들에게 은총과 힘을 주시어 흔들리지 않게 붙잡아 주시고 다시 일어서게 하소서. 자비로우신 하느님, 저희가 몸으로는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고 있지만 신앙 안에서 주님과 언제나 가까이 함께 있음을 잊지 않게 하소서. 하느님의 이끄심으로 우리 가정과 교회가 모든 역경을 이겨내고 마침내 주님의 영광을 찬양하며 평화를 누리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코로나십구로 계속되는 코로나십구로 많은 교회들이 힘들어합니다. 아, 그 중에서 어, 선교교회의 에, 모든 활동이 중단됨으로써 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런 선교교회를 위하여 어, 기도합니다. 전능하신 하느님, 성자 예수께서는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하라 명하셨나이다. 비오니 주님의 말씀을 이루기 위하여 세워진 선교교회, 특별히 강남교무구에 있는 나무공동체, 그리고 남양주교회의 필리피 공동체들을 돌보시어 사랑과 능력으로 복음을 전하게 하시며 모든 방해와 시련을 극복할 힘과 지혜를 주소서. 또한 헌신하는 신자들이 늘어나게 하시고 그 지역에서 소금과 빛이 되는 거룩한 공동체를 이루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어, 젊은이들이 요즘 많은 자살이 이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예년에 비해서 코로나십구 지금이 어, 많이 어, 음, 그런 일들이 많이 벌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 젊은이들을 위해서 어, 우울하지 않고 어떤 힘든 일에도 극복하여 어, 미래에 대한 희망을 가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합시다. 주 하느님, 주님께서는 자신, 당신의 자녀들이 불안하고 혼란스러운 세상 속에서 자라고 있음을 아시나이다. 비오니 그들에게 세상의 모든 유혹에서 벗어나 주님의 진리를 따름으로 세상 무엇이라도 얻을 수 없는 하늘의 진리를 얻게 하소서. 또한 젊은이들을 도우시어 신앙을 지킬 힘을 주시고 원대한 희망으로 힘차게 살게 하시며 실패의 경험도 새로운 출발의 기회로 삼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어, 계속해서 저희 교회 이정진 도르테아 님의 시아버님 유성구 세실 어, 며칠 전에 대장 아, 복강경 수술을 하셨답니다. 계속해서 어, 어, 치유와 회복을 위해서 함께 기도합니다. 전능하신 하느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의 수난과 부활로 사탄과 죄악과 질병과 죽음을 완전히 어기시고 승리하셨나이다. 비오니 성령의 도우심으로 사랑하는 교우 유성구 세실의 병을 고치시고 강건하게 하시어 마음과 몸의 모든 고통과 질병을 없애시며 모든 죄를 사하시어 주님을 진심으로 섬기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저희 교회에 있는 모든 원로 노인분들과 그리고 환자분들, 그리고 치유와 회복을 청하는 환자분들, 그리고 모든 다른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드립니다. 김월순, 앵니스, 이순자 사라, 정재숙 모니카, 형옥남 아가타, 명정희 한나, 정정희 드보라, 박수현 사무엘, 라원식 모이소, 노원석 다윗, 홍주현 린다, 최성근 요셉, 유은숙 드보라, 김승만, 유은숙님 시댁, 김홍경 스텔라, 서연호 에드워드, 송건순 김영인님 모친, 김영진 디모테오, 김원호 김한준이 부친, 송주환 어거스틴, 유상현 에스더, 곽영희 김효정님 모친, 서성분 이민혜님 모친, 이기순 사라, 김상훈 요한, 김상진 프란시스, 이상훈 요한 신부님, 황인찬 베네딕트 신부님, 정태준 프란시스 부제님, 이은희 드보라 사모님, 박교순 엘리사벳 사모님, 그리고 저희 교회의 미래세대들인 윤단, 김현민, 김현빈, 김영준, 전지훈, 전지인, 전수연, 구본영, 구본석, 박혜준, 류정아, 이채령, 박설, 박찬, 류선아, 김진견, 이병찬, 박상현, 박상훈, 김상범, 박시연, 이혜은. 하나님, 우리 가정을 축복하시고 안전하게 지켜주소서. 우리에게 힘이 되시고 우리를 세워주시는 당신의 사랑으로 영원히 하나 되게 해주소서. 모든 시험과 유혹 속에서도 당신의 도우심으로 우리는 승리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는 것은 주님은 우리가 신뢰할 수 있는 우리의 구세주이기 때문입니다. 하느님이 우리 가정의 머리가 되시고 우리의 이해와 우리의 말과 우리가 구하는 모든 것에 안에 계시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이어서 기도서 백육십구 쪽입니다. 마친 기도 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느님, 이 시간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어 한마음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두세 사람이라도 내 이름으로 모여 기도하는 곳에 나도 그들과 함께 있겠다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약속하셨나이다. 비오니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가장 유익한 대로 채워주시며 이 세상에서 당신의 진리를 깨닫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소서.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루어주시는 친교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소서.
아멘.
예, 그래서 구월 구일 수요일 성무일과를 마칩니다. 오늘도 비 소식이 있습니다. 올해는 참으로 비도 많이 오고 그리고 태풍도 많이 부는 것 같습니다. 아, 더구나 코로나 때문에 아직까지 많은 걱정이 있는데요. 오늘 하루도 어, 우리 교우님들이 마음에 주님이 항상 함께 하셔서 밝고 맑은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저희는 내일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